임진강 북쪽 휴전선을 접하고 있는 연천군 중면 근처에 위치한 댑싸리 공원. 여름에는 푸르름을 자랑하며 가을에는 핑크빛의 유혹, 유명하죠.
댑싸리공원 그 진입로가 도로 공사 중에 가지고 차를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요. 그렇지만 저는 걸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바닥이 끈적끈적거려요. 아, 이렇게 댑싸, 임진강 댑싸리공원. 자, 오백 미터 걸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길을 예쁘게 포장해 놔서 차가 못 들어가요. 더운데 좀 걸어가야 돼요. 걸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댑싸리 공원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댑싸리 카페도 있고요. 어, 댑싸리 농물, 댑싸리 농물 직판장도 만들어 놨고요. 이렇게 길도 새로 깨끗이 깔았어요. 아직 공사 중이라 진입로에 그 아스팔트를 그 깔고 나서 차량을 못 들어오게 좀 막아놨네. 우와, 여기도 이렇게 길을 다 레미콘 처리해서 길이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.
댑싸리란 무슨 뜻일까요? 높이 육십팔에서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일년초로 줄기는 단단하며 직립하며, 어, 성장한다고 하네요. 마당 비를 만들기 위해 뜰이나 집 둘레에 심던 한해살이 풀 일년생이라고 하죠. 아시아와 유럽에 주로 분포하며 꽃은 연녹색의 작은 꽃이 칠, 팔월에 핀다고 하네요. 강장약, 이뇨약, 원료로도 쓰이며 새순은 식용으로 쓰인다 합니다. 물론 주 사용 목적은 마당을 쓰는 비로 겨울철에 배연의 빗자루로 만들어진다 하네요. 원산지는 유럽과 중남부와 온대아시아, 아프리카, 오스트레일리아에 약 팔십 종이나 된다 하네요.
시원합니다. 이 안에는. 여러분, 저는 지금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. 와, 여기는 중면 최전방에 위치한, 조금만 넘어가면 민통선이에요. 남과 북이 갈라져 있는 최전방 지역에 지금 와 있습니다. 댑싸리 좀 보세요. 아, 너무나 푸릇푸릇 초록초록 마음이 차분해지고요. 눈에 그 정화를 느끼는 것 같아요. 눈이 깨끗해져요. 여러분 여행지로 강력 추천하는 바입니다. 조용하니 좋아요.
유럽 및 아시아가 원산지인 댑싸리는 이미 백 년 전에 우리나라에 들어와 빗자루의 소재 등으로 쓰이는 식물입니다. 핑크 뮬리처럼 가을이 되면 붉은 빛으로 잎색이 변하는 관상용 식물로 공원 및 강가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죠. 아, 그렇지만 집단으로 군락을 이루는 아름다운 전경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 연천 중면 댑싸리 공원을 오셔야 볼 수 있습니다.
꼭 다음 계절 가을에도 와서 댑싸리 이 쌀이들의 변하는 그 색깔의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. 전망대를 만들어 놨네요. 댑싸리 공원 올라가 보겠습니다.
댑싸리는 국내에 유입된 지 오래된 종이지만 고유종 목록에 올라있지 않은 만큼 예래종에 속한다 하네요.
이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여러분께 드립니다.
오늘은 연천 댑싸리 공원에서 힐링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가을에 댑싸리가 어찌 변할까요? 사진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봅니다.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